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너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그 깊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함께 말씀 묵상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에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논쟁하는 부분을 잠깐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위로부터 났다. 땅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땅에서 났고 세상에 속하였다. 어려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요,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님은 죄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리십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율법 십 계명, 좀 넓게 얘기해서 육백십삼 개의 율법 조항들을 하나하나씩 다 지켜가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과 같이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바로 예수님이 구원자요 그리스도인 것을 믿지 아니한다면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죄가 뭐라는 것이죠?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지 않는 사람이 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임을 다시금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이고 죽음입니다. 그런데요, 끝까지 유대인들이 믿지 않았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듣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좀 믿어지지 않았던 저희들 아닙니까? 그런데요, 주님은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정말 생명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던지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핵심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입니다. 유대인들이 인자를 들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십자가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영문 밖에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가 섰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 땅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죽임을 당하셨어요. 십자가 지심으로 인자가 들린 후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지혜, 또한 십자가의 능력이 드러나게 된 것이고요. 그로부터 믿는 유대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방인들이잖아요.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그 중에 믿음이 생겨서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는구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맞구나라고 믿어지며 회개하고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 믿지 않잖아요. 오늘 성경에 이른 그대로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것 외에 죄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죄의 구속함을 얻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모두 다 죄 가운데 죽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십자가 섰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십자가 복음이 선후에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 년이 흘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십자가 복음이 전달되어야 하고 십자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이 생명길 외에 다른 길이 없음을 우리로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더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합심하여 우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에서 오셨고 우리의 이 땅에 속하지 않으며 하늘에 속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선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십자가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유대인과 같이 우리 죄 가운데 죽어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를 믿지 아니하면 모두 다 죄에서 벗어날 수 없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아버지 죽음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이것이 웬 은혜인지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이 찾아오게 되었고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 섰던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 또한 내가 그인 줄, 예수님이 메시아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하나님 되심을 우리로 믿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제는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귀한 진리, 생명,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봄으로 우리와 함께 교제함으로 저 천국을 향해 우리가 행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변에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죄로 인해서 사망길을 가고 있는 영혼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십자가 복음을 함께 증거하고 나누는데 아버지, 우리가 넉넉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 그 십자가 생명임을 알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을 아버지 우리도 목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찬양합니다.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한 우리 죄를 통해 죄로 인해서 죽어 마땅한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심을 우리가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생명길 가는 이 놀라운 진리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나뿐만 아니라 내 배우자, 내 자녀, 내 부모, 가까운 친척에 이르기까지 함께 복음을 나누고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